네, 대전교구 청년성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강원 청년학생 부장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다 같이 훈독 드릴 훈독 주제는 무형으로 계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럼 다 같이 훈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우주 안에 안 계시는 곳이 없는데 우리는 그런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기가 있는데도 공기가 있다는 것을 평소에는 느끼지 못하고 숨이 막혀야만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또 맥박이 일 분에 칠십 번 정도 뛰고 있는데 이것도 평소에는 모르고 있습니다. 만약 걸어갈 때 맥박이 뛰는 것에 보조를 맞추어 걸어가고 눈을 깜빡거릴 때도 맥박이 뛰는 것에 보조를 맞춰 깜빡거리며 산다면 신경이 쇠약해져서 사흘도 못 가 쓰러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런 것들을 모르기를 잘했습니다. 전지전능한 하나님, 온 천하를 요리하는 하나님이 우리 곁에 있다고 합시다. 힘으로 말하자면 산도 날려버리고 지구도 구멍 낼 수 있는 하나님을 우리 눈으로 보면서 살라고 한다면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이 안 보이길 잘했습니다. 그러지 않고 보인다면 우리는 신경이 쇠약해져서 한 시간도 못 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 보이는 것을 고맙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태양빛을 받고 살지만 그것에 대한 고마움을 모릅니다. 그, 그것이 고맙다고 해서 태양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인사하지 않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큰 것에 대해서는 감사할 줄 모른다는 것입니다. 만일 이 세계에 공기가 한 대밖에 남아있지 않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짓궂은 분이시라면 세계 통일은 문제없습니다. 아마 오 분 이내에 통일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공기를 몽땅 끌어가면서 너희들 통일할 거야 안 할 거야 하게 되면 세계 인류가 합창으로 통일하겠습니다 라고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일시에 통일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공기를 가지고 그렇게 안 하시는 것이 고마운 일입니다. 공기가 없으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이렇게 공기는 생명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요소입니다. 지혜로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중앙에서 마음대로 거동할 수 있는 무형적인 존재로서 지배하는 것이 제일 편리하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무형이니만큼 존재 세계를 마음대로 뚫고 오더라도 누가 조금도 지장을 안 느낍니다. 여러분은 몸이 있지만 하나님이 와서 마음대로 지나가더라도 모릅니다.
하나님이 꾸벅꾸벅 조는 여러분의 몸을 마음대로 밟고 지나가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편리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생각 끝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 계시는 것이 제일 편리할 것이라고 해서 그렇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됐다고 하는 논리가 가당합니다. 우리는 공기가 통하고 있는 것을 알지만 그것을 못 느낍니다. 공기가 통하는 것도 못 느끼는데 하나님이 통한다는 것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나님은 무형의 신으로 계시는 것이 최고 편리한 방법입니다. 그러면서 이 큰 우주를 지배할 수 있는, 그것을 보자기로 싸고도 남을 수 있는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무형의 하나님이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이 우주도 작다고 보고 더 큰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가장 소중한 것을 사람들이 보거나 만질 수 있는 곳에 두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을 아무도 훔쳐가지 못하도록 아주 깊숙이 숨기려고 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하고 단 하나밖에 없는 가장 좋은 것이라면 그것을 아무도 가져갈 수 없는 곳에 감추어 두려고 할 것입니다. 마음 깊은 곳, 마음 밑바닥, 바로 그곳에 그런 것을 숨기고 싶어 할 텐데 그곳은 여러분 혼자만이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장소입니다. 여러분 마음은 혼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곳입니다. 하나님도 여러분을 개방된 장소에서 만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독특한 인간성, 독특한 사고방식, 독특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 개인으로서의 여러분을 만날 수 있는 한 장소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인간의 양심을 무형으로 지은 이유입니다. 세상에 오직 하나밖에 없는 보물이 있는데 그것을 잃어버리는 날에는 세계가 뒤집어진다고 합시다. 그런 귀중한 것을 마음속 가장자리에 갖다 놓겠습니까? 마음속 맨 중심에 갖다 놓겠습니까? 그 귀한 보물을 마음의 맨 중앙에 감추어 둘 것입니다. 그러고도 안심이 안 되어서 싸고 또 싸놓을 것입니다. 또 그것을 누가 들어와서 구경하는 것을 안 좋아하기 때문에 뚜껑을 덮고 싸고 또 싸서 절대 다른 사람이 못 보도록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보인다면 이 천지간의 다이아몬드가 문제가 아닙니다. 우주에서 하나밖에 없는 유일무이한 존재인 절대자, 무한한 가치의 절대자, 무한한 생명의 절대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귀한 분을 어디에 감추고 싶겠습니까? 마음속에 감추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도 모르는 곳에 몇천 년, 몇만 년을 두고 연구해도 모르는 곳에 감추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안 보이기를 잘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형의 존재입니다. 무형과 유형이 어떻게 결합하느냐, 무형세계와 유형세계를 어떻게 묶을 수 있느냐, 이것은 이론적으로 어려운 문제입니다. 육적인 무엇이 모체가 되어서는 영적인 나와 육적인 나를 묶을 수 없습니다. 영적인 부모와 육적인 부모, 타락하지 않은 본성의 기준에서 영적인 하나님과 보이는 실체적 태초에 타락하지 않는 인류 조상이 무엇을 중심 삼고 묶어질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종횡이 반드시 하나 되어야 합니다. 종횡이 하나 되어야 하는데 무엇을 통해서 묶어지느냐 하면 사랑입니다. 참된 사랑끼리는 최단거리, 직단거리로 통합니다. 네, 오늘의 훈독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다음 훈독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